자, 지금 집에 있는 스텐 냄비 하나 꺼내가지고 한번 싹 다 뒤집어 보세요. 요것만 확인을 해도 냄비 고를 때 잘못 고를 일이 거의 없어진다는 거죠. 저는 아무리 마음에 드는 냄비가 있어도 바닥을 싹 뒤집었을 때 요 숫자가 적혀 있지 않으면 저는 거들떠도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스킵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스텐 냄비는 그냥 다 똑같은 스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스텐 냄비는 바닥면의 표시만 읽을 줄 안다면 지금 이 냄비가 이 돈 값어치를 하는 냄비인지 별 볼 일 없는 냄비를 비싼 돈을 주고 사는 건 아닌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긴 말 필요 없이 제가 평생 쓸 제대로 된 냄비, 2025년 최고의 냄비라고 불리우는 알텐바흐 아트리움 냄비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과 별도로 냄비 바닥면의 표시를 보고 스텐 냄비를 제대로 고르는 방법까지 깔끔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자, 먼저 2025년 신상으로 새로 나와서 가장 아름다운 냄비라고 평가받고 있는 요 스텐의 명가 알텐바흐 아트리움 냄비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일단 한번 보시면은 디자인이 무지하게 이뻐요. 잡다하지 않고 아주 깔끔하고요. 대다수의 명품 냄비들서부터 스텐 냄비들의 디자인을 보면은 야, 진짜 이거 너무한다 싶을 정도로 아주 10년 넘게 디자인 변화 없이 아주 그냥 사골처럼 우려먹은 게 대부분이거든요. 하지만 오늘 공동구매로 소개하는 이 알텐바흐 냄비는 일단 2025년 새삥이다. 최신상이라는 것. 그런데 우리가 이쁘다고 혹은 저 오식이가 추천한다고 덥석 산다면 진짜 그거야말로 호갱이 따로 없겠죠? 아깝다고 버리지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쁜 거는 둘째 치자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냄비는 바닥을 일단 뒤집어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면은 대부분의 냄비는 이 냄비 바닥면에 자신이 어떤 냄비인지 다 표시가 돼 있어요. 다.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증 같은 혹은 이 손 지문과 같은 이런 표시가 다 있다라는 거예요. 다양한 그림과 미국말로 잔뜩 써 있는데 무서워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먼저 여기 STS316TI, 일단 기억해 두실 게 이 스텐 냄비는요, 4번대와 3번대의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지는데요. 흔히 3번대 스테인레스를 좋은 스테인레스, 흔히 말하는 의료용 도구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고급 스테인레스가 3번대고요. 그리고 이 바닥면은 보통 4번대를 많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4번대는 철분이 함유돼 있어서 인덕션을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바닥면은 4번대로 많이 만들게 됩니다. 3번대에서도 이제 304와 316 그리고 316Ti로 나누어지는데요. 이 316Ti, 티타늄이 섞였다라는 요 316Ti가 최상급 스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티타늄이 함유된 316Ti를 최상급 스텐으로 쳐주는데 티타늄은 녹이나 부식을 더욱 더 억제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냄비 바닥면을 보실 때 좋은 냄비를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은 적어도 최상급인 316Ti 이거를 꼭 확인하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요 바닥면에 있는 표시 정보는 아닌데 어찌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우리에게는 냄비를 구매했을 때 이게 가장 중요한 정보가 아닌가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텐 냄비 살 때는 가능하다면 요게 돼 있는 냄비를 구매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건 바로 연마제가 제거된 제품이냐 아니냐. 지금 보시는 요 아트리움 냄비는요, 공장에서 출고할 때 1차로 초음파 연마제 세척을 한번 해서 나오기 때문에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너무 편해. 저는 솔직히 냄비나 이런 거 누가 새 거 준다고 해도 조금 망설여질 때가 있어요. 아, 이거 받아서 또 이거 연마제 제거 언제 하냐? 해보신 분 다 아시죠? 하루 종일 문대도 하루 종일 나와. 더군다나 지금 이거 아트리움 냄비 이거 4개 한 세트 뚜껑까지 싹 다 하려면은, 근데 이 아트리움 냄비는 초벌로 초음파 연마제 제거가 돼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제로 그냥 두세 번만 꼼꼼히 이렇게 닦아줘도 연마제 제거가 크게 걱정 없는 냄비라는 거. 자, 그리고 세 번째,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죠. 프라이팬은 바닥 오중이 좋고 냄비는 통 오중이 찐이다. 네, 매번 말씀드렸어요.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 바닥면 이렇게 딱 보시면은 Multiply STS5 Ply, 바로 통스텐 오중 구조다. 프라이팬은 이 바닥면으로 조리를 하지 이 옆면으로 조리를 하질 않잖아요. 그래서 프라이팬은 바닥이 두꺼운 게 짱인 거고요. 반대로 냄비는 국이나 찌개를 여기다 이렇게 데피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옆면까지 열 전달이 잘 돼서 더 맛있는 조리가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뭐 이거는 뭐 어찌 보면은 뭐 엄청 <laughs> 당연한 얘기인 것 같기도 한데 실제로 저렴한 냄비 중에서 상당 부분이 인덕션 등을 인식 못하는 경우 꽤나 있어요. 음식이 닿는 안쪽 면은 최상급 316Ti로 만들어지고요. 이 바깥쪽 면이죠. 바깥쪽 층은 439 계열의 포스코 신소재를 사용했어요. 그 결과 아트리움은 그 어떤 열원에서도 모두 사용이 가능한 전천후 냄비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자인이죠. 우리가 이 디자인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다른 여러 브랜드들처럼 사골처럼 우려먹는 한물간 디자인이 아닌 구조적으로나 시각적으로 매우 우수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냄비들을 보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구조, 이게 대부분이거든요. 수직으로. 근데 아트리움은 보시면은 약간 사선으로 떨어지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다른 냄비라는 차별성을 두기도 하고요. 기능적으로도 이게 일반적으로 수직으로 뚝 떨어지는 냄비 구조에 비해서 끌어넘침이 위로 올라갈수록 퍼지는 구조라서 안 넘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 그리고 요즘 냄비들 보면 또 너무 유광으로 반짝번쩍하는 이런 냄비들 너무 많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그거 광을 억지로 안 내면 그게 안 나오거든요.
하지만 무광의 한편으로는 시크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 저 이거 처음에 이거 택배 딱 받았을 때 집사람도 그렇고 받은 사람들 다 그런 얘기했어요. 와, 이쁘다. 예, 그게 첫 마디예요. 그냥 와, 이쁘다. 그게 먼저 나오는 냄비가 바로 요 아트리움 냄비라는 거. 그 외에 이게 내부에 눈금이 있어서 계량이 쉽다. 혹은 스팀 홀이 위에 상방으로 구멍 뻥뻥 뚫린 게 아니라 전방으로 뚫린 오리 주둥이 구조여서 뚜껑 위로 국물이 올라와서 더러질 일이 없다라든가, 혹은 뭐 여기 이거 쿨링 핸들이어서 손잡이가 쉽게 뜨거워지지 않는다라든가, 뭐 이런 식상한 얘기는 생략할게요. 잔잔한 잔잔바리들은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얼마나 싸게 줄 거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겠어요? 뭐 저랑 오랜 시간 함께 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일단 인터넷 최저가 플러스 대한민국 최저가로 오늘식탁에서만 딱 6일간 공동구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마지막으로 진행하는 이 알텐바흐 아트리움 냄비 공동구매니까요. 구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링크를 통해서 더 꼼꼼하게 정말 최고의 스펙을 갖고 있는 냄비가 맞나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냄비를 구매할 거다 이렇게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뒷면 꼭 확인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연마제 제거가 된 건지. 진짜 이거 손발이 편해요. 연마제 제거가 됐으면. 이것만 확인하시면 잘못된 구매 어디서 막 애먹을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꼭 메모해 두시고 구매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참, 그리고 꼭 공동구매 끝나고 구매 요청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저는 뭐 너무 감사한 요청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제 맘대로 막 일정을 막 늘릴 수 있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료 공동구매 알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더보기에 공동구매 알림 신청해 두시면 매달 진행하는 공동구매 시작일에 가장 먼저 최저가 찬스로 구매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더보기의 알림 신청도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식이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슬기로운 주방생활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